당신도 언젠가 나락을 간다. 나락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신문방송학과 전 회장님이신 이정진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이정진님의 가장 절친한 지인 배대웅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친구 배대웅입니다.
이정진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지전능한 챗 GPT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정진은 대한민국의 축구선수로 공격형 미드필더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1991년 5월 12일에 태어났으며 현재 중국 슈퍼리그에 소속된 상하이 선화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정진은 청소년 시절부터 뛰어난 축구 실력을 보여주며 국내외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정진은 뛰어난 패싱 기술과 빠른 움직임으로 유명하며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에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정진님의 축구 실력 안 볼 수가 없겠습니다.
네?
잠깐 나와주시죠.
네? <laughs> 네? 저, 아, 저 축구선수 아닌데요, 근데. 네. 네.
리프팅이라도 간단히 보여주시죠.
아, 또, 아, 여기서 해도 되나?
나락퀴즈쇼 시작하겠습니다!
아, 나 준비 못했는데?
첫 번째 문제가 나가기에 앞서 이정진님은 1년간 신문방송학과 회장으로 몸과 마음을 바쳐 열심히 일하신 걸로 명성이 자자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1년 동안의 간단한 소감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1년 동안 뭐 어떻게 회장이 되어가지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방과에 대한 애정이 가득하시군요.
아,
그만큼 신방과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그렇다면 신방과에 대해 모르는 게 없는 이정진님, 문제 나갑니다. 다음 문제 중 신방과 회칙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회칙? 아, 이거 근데 어떻게 알지? 이거 볼 수가 있나, 다들?
아, 아닌 것은 2번입니다. 2번.
답은 1번이었습니다. 학과 회칙 제2조는 본회는 학생회원의 자유롭고 민주적인 학생자치 활동을 통하여 자아 발전, 회원 상호 간의 친목 도모, 나아가 자주 언론의 실현을 그 목적으로 한다 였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회칙도 제대로 모르고 1년 동안 한 학과의 리더 역할을 하셨던 거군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지. 아니지. 아니, 아니 근데 죄송합니다.
신문방송학과 회장이었다면 응당히 맞춰주셔야 했을 문제였습니다.
죄송합니다. 거기 2번 아니 <laughs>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회장으로 활동하셨다 보니 질문이 부담이 크셨을 것 같습니다. 분위기를 바꿔서 가볍게 정답이 없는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정진님은 평소 학생회로 바쁘신 와중에도 그림을 그리시거나 전시회를 가시는 등 예술에 대한 관심이 상당한 것 같은데요. 맞나요?
네, 관심 많습니다.
특히 미술 작품을 보는 눈이 대단하시다고 하는데 관련해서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가장 대충 그렸다고 생각하는 작품은 무엇인가요?
가장 저희 <laughs> 저 1번 하겠습니다. 1번.
네, 1번을 골라주셨는데요. 이 작품 어떤 작품입니까?
이 작품은 대한민국의 미술가이자 평론가인 이우환의 조음이라는 작품으로 물감을 구입해서 쓰지 않고 작가가 직접 돌을 공수해 갈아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최종적으로는 점 하나를 그리는데 두어 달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이정진님, 그림을 그리기 위해 돌을 갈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laughs> 없습니다. 아, 없습니다.
네, 이정진님의 개인적인 의견 저희 나락퀴즈쇼는 존중하겠습니다.
아, 아니 근데 나도 그릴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다음 문제 나갑니다. 이번 질문도 어렵지 않게 부담 없이 편하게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남대학교 글로컬 대학 34업의 탈락 누구의 때문인가요?
아, 무조건 골라야 되는 건가요?
어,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 <laughs> 1번 하겠습니다.
네, 1번을 골라주셨는데요. 그렇다면 그 이유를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아, 그 사실 이 누구의 잘못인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전남대가 떨어졌으니까 전남대 잘못이 조금 있지 않을까.
네, 이정진님의 개인적인 의견 잘 들었습니다. 아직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그냥
우리 모두 전남대의 학교 학생으로서 좋은 결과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정진님은 어렸을 때부터 광주에 거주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5.18 추모탑은 몇 번일까요?
<laughs> 아, 예. 3번입니다. 3번. 아, 진짜 이거 확실합니다. 3번.
과연 이중 진짜 5.18 추모탑은 어떤 것입니까?
골라주신 3번은 정답입니다.
아,
광주 5.18 추모탑은 광주 운정동의 국립 5.18 민주묘지에 위치하며 탑신의 높이는 40m에 대칭되는 사각기둥 모양으로 탑신 중앙부 감싸진 손 모양의 내부에 설치된 난형의 조형물은 부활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광주 시민이라면 당연히 맞춰야 할 문제를 맞춰주셨습니다. 광주 5.18 민주화운동이 작년에 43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윗세대 선배들의 희생에 항상 감사하며 잊지 않겠습니다.
보너스 퀴즈! 보너스 문제 시간입니다.
어, 예.
대답만 하셔도 제작진이 준비한 상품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도 꼭 상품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원하신다면 지인 찬스를 쓰셔도 좋습니다.
아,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 도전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너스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가장 도움이 안 되는 강의는 무엇인가요?
과 동기, 선배, 후배 모두 지인 찬스 가능합니다.
너무 부담스러우시다면 함께 오신 배대웅님 찬스도 있습니다.
아, 그럼 찬스로 대신 해주시면 상품을 받을 수 있는, 제가 받는 건가요?
자, 5초 안에 대답을 못 해주시면 상품은 날아갑니다.
아, 아니, <laughs> 아니, 답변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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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찬스 쓰겠습니다. 네, 찬스 쓰겠습니다.
음, 저는 PR로 하겠습니다.
김찬하 교수님께서 열심히 피땀 흘려 만드신 값진 내용의 강의였을 텐데요. 대웅님에게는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는 <laughs> 강의였다고 합니다. 대웅님의 개인적인 의견이니만큼 교수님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너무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정진님, 작년도 회장으로 활동하시면서 2, 3학번 새내기들과의 많은 교류를 이어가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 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2, 3학번 친구들의 분위기나 행동 어떠셨습니까?
저는 이제 또 제 회장일 때 들어온 신입생들이었기 때문에 잘 챙겨주려고 노력했고, 그래서 같이 재밌게 잘 놀았던 것 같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가장 싫었던 사람은?
아니, 좀, <laughs> 아니 너무 상처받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 진짜 있는 게 아니라, 아니 진짜인 게 아니라, <laughs> 아니 뭐, 아니, 진짜 싫어하는 게 아니라, 뭐, 진짜 상처받지 않을까. 어떡해? <laughs> 어떡해? 아, 조금 골라야 돼. 아니, 왜 자꾸 말을 안 해?
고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안, 안 골라도 되나요? 네.
네, 대답을 하지 못하셨는데요. 아무래도 한 사람이 아니었나 봅니다.
<laughs> 아니지, 그게 아니라요. 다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싫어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서 진짜. <laughs> 진짜 싫어. 아니.
이정진님은 작년 신문방송학과 회장을 맡으셨을 때 친절하고 다정한 회장님이었던 것으로 기억되는데요. 그럼 나중에 결혼을 하시게 된다면 정말 다정한 아버지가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가장 키우고 싶은 아기는?
<laughs> 누구세요? 아니, 누구세요? 잘 모르겠는데. 아, 저는 1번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커서 어떤 사람으로 자라날까요?
네.
1번은 9.11 테러로 2,996명의 목숨을 앗아간 오사마 빈라덴.
키우고 싶은 아기로 1번을 골라주셨는데요.
누구라고요? 아니, 누구라고요?
이유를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니, 아, 아니 그, 아니 그 이 당돌한 이 눈빛이
키우고 싶은 아기로 고른 이유가 정치적 성향이 잘 맞아서인 것으로 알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정치적 성향이 아니라 이 눈빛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나락퀴즈쇼 어떠셨나요?
이거 저한테 왜 <laughs> 저한테 왜 그럴까요? 네, 재밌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그 실수는 사람을 대변하진 않습니다. 나락퀴즈쇼 여기까지입니다.
어, 슬레이트 잘.